자, 오늘은 운정 자이 시그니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는 A19 블럭입니다. 자, 운정신도시 내에서 GTX A역하고 상당히 가까운 입지에 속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3월 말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청약은 4월 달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3월 24일 예정, 특공 접수가 4월 3일, 1순위는 4월 4일이겠죠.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4월 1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항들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8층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총 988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에서 입지를 보겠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다 가까이에 위치합니다. GTX A역하고 가깝고 학군을 다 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건설사도 1군 건설사인 GS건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인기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운정신도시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고요. 비규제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8호 이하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고, 자, 8호 초과하는 물량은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해요. 가점 낮으신 분들도 8호 초과하는 물량은 충분히 노려볼만 하겠죠. 전매 제한은 3년에 걸릴 것 같고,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 그 둘 중에 빠른 걸 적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주 의무는 전부 다 폐지됐고요. 여기 당첨되시면 재당첨 제한 10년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미 재당첨 제한 받고 계신 분들은 여기 청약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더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 당첨돼서 재당첨 제한 10년에 걸리더라도 나중에 비규제 지역에 청약할 때는 이 재당첨 제한과 상관없이 청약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파주 거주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경기도 거주자분들, 수도권 거주자분들 청약할 수 있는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분양가를 보면은 아마 예상 분양가가 평당 1,500에서 1,550만원 사이, 5억 초중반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84타입 기준에서요. 분양가 상한제를 이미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분양가가 확 오르거나 그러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사업 개요를 간단히 보면요. 자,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 거의 1000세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용적률 한 180% 정도로 동간 거리 넉넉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입을 보면 74, 84, 96, 99, 134 타입 중대형 평수로 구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1.51대로 여유로운 편에 속하고요. 세대 구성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자, 74AB 타입 요 정도 물량 들어가고요. 84 타입, 96 타입, 자, 96 타입 물량이 상당히 많네요. 그리고 99 타입, 134 타입은 얼마 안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8호 초과하는 이 물량들은 전부 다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하죠.
그리고 내년에 운정역, GTX 운정역이 개통하게 되면 자, 일단 서울역까지 먼저 연결됩니다. 서울역까지 20분 안 걸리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28년 예정되어 있는 삼성역까지 연결은 이것 또한 23분, 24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브랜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이로 들어가게 되고요. 운정신도시가 서울하고 거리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GTX-A가 들어오게 된다면 시간적 거리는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끼고 있었죠. 그리고 GTX 운정역 주변에는 뭐 상업시설이 상당히 잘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그뿐만 아니라 일자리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자, 입지 환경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자, 이쪽에 들어옵니다. GTX-A 역이 여기고 운정 자이 시그니처가 이쪽, 뭐 도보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겠죠. 입지만 놓고 봤을 때 확실히 A36블록보다는 좋아 보입니다. 뭐 대단지인 것도 그렇고 건설사 브랜드도 그렇고 뭐 GTX-A와의 거리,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거리 모든 면에서 A19블록이 압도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양가도 뭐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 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운정신도시에 관심 있는 분들 중에서 가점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를 우선적으로 노려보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 청약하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A36블럭을 청약할 거예요. 순서대로 청약을 진행해 보시면 됩니다. 자, 1순위 청약 자격 조건을 보면요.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 세대주, 세대원 모두 다 청약 가능합니다. 주택 여러 채 갖고 계신 분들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기존에 받고 있는 재당첨 제한이 있어도 청약 가능하고요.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 다 청약 가능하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1년 이상이신 분들, 예치금 만족하시는 분들 1순위로 청약 가능합니다. 자, 주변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84 타입 기준에서 보면요. 최근에 거래된 곳이 자, 이쪽에서 많이 거래됐습니다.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가장 최근은 6억 7,500만 원인데 자, 시세 한번 볼게요. 84A 타입으로 2월 달에 엄청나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죠. 뭐 저렴한 거는 6억 초중반대지만 비싸게 거래된 거는 7억 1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단지도 볼게요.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여기도 가장 최근에는 6억 7천만 원. 2월 달에 저렴하게 거래된 건 한 6억 정도 수준에서도 거래가 됐었네요. 현재 나오는 최저 가격은 저층이 5억 8천만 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84D 타입이고요. 뭐 A 타입은 조금 더 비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현재 거래되는 가격은 6억 7천만 원 수준. 힐스테이트 운정 여기도 보겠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거는 6억 2천, 6억 4천 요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저렴한 거는 6억 정도. 그리고 최저 가격을 보면 현재 나오는 건 저층이 6억 2천, 뭐 무난하게 거래되려면 6억 5천 정도면 되겠네요.
현재 실제로 거래되는 시세가 한 6억 5천에서 7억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19 블럭도 입지상으로 비슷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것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가치를 지니겠죠. 분양가가 5억 초중반대로 나오면 확실히 주변 시세 대비해서 메리트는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있기 때문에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입지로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나중에 개통될 GTX-A가 있기 때문에 서울역이나 삼성역까지 어렵지 않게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분양했던 단지들을 보면 경쟁률하고 가점 커트라인이 상당한 수준에서 나왔습니다. 뭐 낮은 거는 30점대부터 높은 건 50점대까지 이렇게 분포가 됐고요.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여기 A2 호반 서밋을 보게 되면 엄청나게 많이 미달이 발생했는데 부동산이 하락기인 것도 영향이 있긴 하겠지만 여기는 입지가 앞서서 분양했던 곳들하고 아예 다릅니다. 자, 입지 여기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 여기는 GTX-A의 수혜를 받을 수 없는 위치입니다. 저기 우측에 있어요. 호반 서밋 이스트파크라고 해서 이쪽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아무래도 운정신도시 내에서 이쪽 끄트머리에 있는 것보다는 운정역에 가까울수록 확실히 메리트가 있겠죠. 여기는 입지적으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차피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분양가 자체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뭐 될 수 있으면 운정역 주변으로 청약 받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나중에 자금이 부족해서 전세 주실 분들은 여기 전세 가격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 뭐 저렴한 거는 3억 초반, 비싼 거는 3억 중반 이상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물론 융자가 껴있는 것들은 2억대도 있긴 한데 안전하게 무융자로 간다고 하시면 3억 초반에서 중반까지는 생각하셔야지 전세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입주장 때는 조금 더 가격 방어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제가 자세히 자금 계획이랑 이런 거 세워드릴 텐데 그 자금 계획표 보시고 여유가 된다고 하시면 여기 단지는 청약 노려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